쉽게 이야기하면 의지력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바로 존버. 네, 존버입니다. 끝까지 버티는 자가 승리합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이 있으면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돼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터넷에 이름을 치면 뜨거든요. 뜨는데 뭐 유튜브 상에서는 제가 그냥 사업하는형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열심히 해야 됩니다. 구독자가 몇 명이 됐건 조회수가 몇 명이 됐건 제가 영상을 찍어서 단 한 명이라도, 진짜 단 한 명이라도 도움이 돼서 인생이 폈다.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이거는 진심입니다, 여러분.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자기개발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보시는 바와 같이 유튜브와 블로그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아서, 시간이 남아돌아서 이렇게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도 회사를 운영하는 기업체의 대표입니다. 즉, 바쁘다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이렇게 매일매일 유튜브 그리고 블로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유튜브와 블로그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의지력이 약하신 분, 인생의 변화를 꿈꾸시고 싶은 분, 성공한 인생, 풍요로운 인생, 부유한 인생을 꿈꾸시는 분들은 오늘 방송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날 사업하는 형이 매일매일 유튜브와 블로그를 할 수 있는 그 방법 첫 번째, 그릿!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이제 아십니다. 제가 이제 그릿 그릿 많이 외치거든요. 여러분, 그릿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 그릿, G R I T. 네, 시간이 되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일부러 시간을 내서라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의지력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바로 존버. 네, 존버입니다. 끝까지 버티는 자가 승리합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이 있으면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돼요. 예쁜 사람들, 잘생긴 사람들, 연예인들, 네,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뻥뻥 터집니다. 떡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노홍철 씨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첫 영상부터 조회수가 천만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한 세 개인가 네 개 되는데 구독자만 이제 수십만이죠. 딱 일주일 영상 세 개인데 구독자 수십만입니다. 백종원 씨도 채널 개설하자마자 뭐 실버 버튼, 골드 버튼 한 번에 받았죠? 제가 또 존경하는 오뚜기 회장님, 그 따님께서 뮤지컬 배우인데 유튜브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저도 구독을 하고 있는데 최근 한 달간 구독자가 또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능력이 있거나 유명하거나 그러지 못하다 그런 사람은 저처럼 이제 그릿, 네, 존버 끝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여기서 핵심은 자기 자신을 알고 남을 부러워하거나 시기 질투하지 말고 객관적으로 자기를 보세요. 객관적인 자신의 처지에 맞게 그릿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지 끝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터넷에 이름을 치면 뜨거든요. 뜨는데 뭐 유튜브 상에서는 제가 그냥 사업하는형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사업하는형, 제가 계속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블로그를 할 수 있는 이유 두 번째, 목적. 자, 여러분, 유튜브나 블로그 하는 목적이 뭘까요? 대부분 뭐죠? 돈, 네, 머니. 돈을 벌기 위함입니다. 돈도 벌고 아니면 유명해지자, 유명해지고 싶어서. 근데 처음부터 잘 되면 신이 나서 더 열심히 하잖아요. 그죠? 되게 열심히 하고 뭐 한 대마다 빵빵 터져. 구독자도 늘어나고 돈도 빡빡 들어와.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갈수록 십만 이상 구독자를 가진 유튜브들도 많아지고 유튜브를 시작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갈수록 힘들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젠 키즈 채널 같은 경우에 댓글도 알아서 차단이 되고 광고비도 지급이 되지 않죠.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만 해도 구독자 만 명이면 어우, 되게 높아 보였어요. 근데 지금은 뭐 만 명, 웬만하면 만 명이죠. 십만 명도 커 보이지가 않아요. 그때는 구독자 십만 명이면 어, 거의 한 신급으로 이렇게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한 구독자 한 백만 이상은 돼야지, 아, 그나마 구독자가 많구나. 이렇게 이제 갈수록 경쟁도 치열해지고 보는 눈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돈도 유명세도 아닙니다. 처음부터 이 채널을 개설하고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재능 기부, 네, 재능 기부가 목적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시작을 한 겁니다. 어려서부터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못하고 몸으로 직접 경험한 소중한 내용을 유튜브를 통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이십, 삼십 대, 돈도 없고 백도 없는 그 친구들한테 좀 전해주자. 그래서 그 친구들이 나중에 사업을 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네, 그런 선한 영향력, 그런 이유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지금도 변함없이 그것 때문에 하고 있는 겁니다. 구독자가 몇 명이 됐건 조회수가 몇 명이 됐건 제가 영상을 찍어서 단 한 명이라도, 진짜 단 한 명이라도 도움이 돼서 인생이 폈다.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이거는 진심입니다, 여러분. 기부를 하는 사람들 어때요? 매번 금액이 다를 뿐 기부 행위를 멈추지 않습니다. 즉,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유튜브나 블로그를 해야 합니다. 마냥 돈과 명예만을 생각하면 더 치열해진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힘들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쉽게 포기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목적, 목표를 갖고 해라. 자, 마지막으로 유튜브와 블로그를 개설할 수 있는 이유 세 번째, 환경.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식의 교육을 위해 이사를 다닌다, 그런 얘기인데, 즉 사람이 바뀌기가 힘듭니다. 사람이 바뀌기 힘들기 때문에 환경을 바꿔줘야 됩니다. 금연을 하기 위해서는 의지력으로만 참기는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앞에 담배를 다 없애버려야 되고, 살을 빼기 위해서는 그것도 의지력으로 참기 힘들기 때문에 집에 간식을 두지 않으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간이 남아돌아서 매일매일 제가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매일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매일 아침 일곱 시 반 여러분 앞에서 카메라 켜고 바로 유튜브 촬영을 시작합니다. 즉 일찍 출근해서 아무도 나에게 전화를 하거나 문자, 카톡을 보내지 않는 이른 시간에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촬영을 합니다. 직원들이 출근을 하고 업체에서 전화가 오기 전에 편집을 마칩니다. 그리고 uploading을 하고 업무를 봅니다. 그 전에 끝내지 않으면 업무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집중해서 서둘러서 편집을 하죠. 그리고 uploading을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짜여진 틀 속에서 저를 넣어놨기 때문에 저는 방송을 빨리 찍어야 되고 직원들 출근하고 업무 시작 전에 편집과 uploading을 걸어놔야 됩니다. 이렇게 쫓기듯이 나를 환경에 집어 넣는 겁니다. 이렇게 정해진 스케줄 환경을 만들어 놔야지 지속적인 유튜브 및 블로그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걸 시작을 했으면 끝까지 해내는 의지력, 네, 그 그릿, G R I T, 그릿, 이게 필요합니다. 결론! 사람은 무조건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주위 환경을 바꾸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오늘 내용이 뭐죠? 그렇죠. 내 자신이 누군지 확실히 알고, 그러니까 부러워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이 아니니까. 그리고 확실한 목적을 갖고 어떤 목적으로 내가 이걸 하느냐, 그 다음에 환경, 환경을 내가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그 속에 저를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내일부터 이제 주말입니다. 네, 주말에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오늘 다 같이 외쳐볼까요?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